코요태 신지가 절친한 김종민과 결혼하라는 할매들의 솔루션에 충격을 받았다. 1일 오후 방송되는 채널S 진격의 할매에서는 장수 혼성그룹 코요태의 신지가 예민한 성격 때문에 삶이 피곤하다고 고민을 털어놓는다. 최근 녹화에서 신지는 제가 아마 라디오 DJ 최초로 손가락에 골무를 끼고 진행하는 사람일 것이라며 대본 2장을 한꺼번에 넘기는 실수를 한 적이 있는데 다들 실수인 줄 몰랐지만 그게 너무 힘들어서 골무를 대량 구매했다고 자신에게 지나치게 엄격한 성격을 고백했다. 예민한 성격은 몸에도 영향을 미쳤다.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앓고 있다는 신지는 김종민 오빠가 제 상태를 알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화장실 앞에 주차를 해준다며 올림픽대로를 지나다가 신호가 와서 가장 가까운 한강공원 화장실로 간 적 있고 너무 급해서 갑자기 노량진 수산시장에 간 적도 있다고 했다. 이를 들은 나문희는 종민이 같은 친구가 어딨니? 라며 김종민의 배려에 감탄했다. 이어 결혼을 먼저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럼 다 치료될 것 같은데 라고 나름의 솔루션을 제시했다. 신지는 종민 오빠도 44살, 저도 42살이다. 다들 혼자라 그럴 필요를 잘 못 느낀다라며 머뭇거렸다. 김영옥은 혼자인 사람들끼리 합치는 게 어때? 라고 말해 신지를 경악하게 했다. 저희는 가족이라는 신지의 말에도 김영옥은 가족끼리 사는 것이라며 천연덕스럽게 말했다. 박정수는 신지의 편에서 두 사람의 결혼을 반대했다. 김영옥은 박정수를 향해 사람 볼 줄 모른다고 한숨을 쉬어 웃음을 안겼다. 그러면서 종민이 보통 아니야. 너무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칭찬했다. 충격적인 솔루션에 신지는 저랑 종민 오빠는 진짜 전혀 그런 게 없다라며 강조했고 김영옥은 본인들이 너무 싫으면 그만둬라고 쿨하게 제안을 접었다.